안녕하세요. 에이전트 체대 입시 노원교육원에서 수시 전형으로 성결대학교 체육교육과에 합격한 박병수라고 합니다. 에이전트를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지원할 대학교를 합격한 사례가 있는 학원을 찾아보고 있었는데요. 제가 지원하려고 했던 모든 대학교를 에이전트 체대 입시 학원에서 합격한 사례가 있었기 때문에 이 학원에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운동할 때 루틴이나 습관은 땀을 뺄 때 과도한 운동을 하면은 힘이 빠지기 때문에 과도한 운동을 하지 않고 조깅이나 달리기로 땀을 빼고 스트레칭을 통해서 몸을 가볍게 풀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순발력이 필요한 실기를 볼 때는 점프를 통해서 근육들을 깨워주고 난 다음에 실기를 보는 편입니다. 저희 에이전트 체대 입시 학원은 다른 학원들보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학원을 다녀보지는 않았지만 제 친구에게 들은 말로는 운동할 때 분위기가 되게 엄숙해서 숨막히면서 운동을 했다고 하는데, 저희 학원은 선생님들과 함께 쉬는 시간에는 같이 놀고 운동할 때는 진지해진 선생님들 덕분에 운동 실력이 더 많이 늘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노원교육원에 있는 부원장 선생님인 서용원 선생님이 계신데, 수업 시간에는 누구보다 엄격하면서 자세를 잘 봐주시거나 기록을 잘 봐주시는데, 쉬는 시간에는 저희 학생들과 내기를 통해서 재미있는 추억을 많이 쌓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 학원의 장점은 일단 실기장과 비슷한 환경과 분위기에서 테스트 연습을 할 수 있다는 건데요. 저희 학원에는 실기장과 똑같은 센서들을 통해서 기록을 재볼 수 있고, 또한 실기를 보는 순서들까지 똑같이 만들어서 테스트를 보기 때문에 시험장에서 조금 덜 떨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현역 때는 제가 마음에 드는 학교를 가지 못했는데 반수를 하면서 되게 많이 도와주신 분들도 많고, 특히나 제가 원했던 일지망에 합격을 해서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 저희 학교는 실기 종목도 굉장히 많고 실기 시간이 길기 때문에 학원에서 연습을 할 때 몸이 잘 풀리지 않은 상태에서도 만점이 나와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양의 운동을 하는 것이 저희 성결대학교 체육교육과에 합격할 길이 되는 것 같습니다.